누구세요?
나야, 문 열어줘.
아, 나 번호 알잖아.
아, 집주인이 열어줘야지.
어?
손님이 열고 들어오냐?
아, 진짜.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들어와, 들어와.
아, 뭐야, 왜 이렇게 늦었어? 오, 재밌는 거 보고 있었네? 나랑 같이 보자.
아, 아니야. 개 재밌어. <laughs> 아이씨, 안 씻었더니 몸이 찌뿌둥해. 맡아볼래?
아우, 진짜. 씨. 야, 들어. 야, 너 나와. 나와. 손님이었는데 자리도 안 내주고 뭐하냐.
아니.
어? 너 강냉이? 내가 좋아하는 건데. 야, 나 하나만.
안 돼. 이거 봉식이가 준 거란 말이야. 그것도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야, 근데 너 왜 왔냐?
단짝 친구 집에 오는데 이유가 있어? 그냥 왔다. 왜? 너 내가 귀찮아?
또 기분 안 좋아? 혹시 그날이야?
아, 진짜. 야, 너 내가 준 우정 가지고 있지?
아, 잘 찾아보면 있을걸?
그거 가서 얼른 가져와.
왜? 아니, 내가 뭘 잘못했다고?
야, 내가 너 때문에 스트레스 받은 게 한두 가지가 아니거든. 얼른 가서 가져와.
아, 왜 그래? 뻥튀기 안 줘서 그래? 먹을래? 아!
됐고, 내가 한 달 전부터 생각해봤는데 이제 진짜 안 되겠어. 네가 돌려준 우정 가지고 새 단짝 친구 만들 거야.
아니, 왜? 내가 뭘 잘못했다고?
아까 말했잖아. 내가 너 때문에 스트레스 받은 게 한두 가지가 아니라고! 얼른 가서 가져와. 아, 진짜 썩은 명태처럼 그렇게 있을래? 내가 먼저 가져온다 그러면.
아니, 야! 아, 진짜 또 그러네. 아, 야! 도와줄까?
아니, 됐어. 안 무거워. 자, 여기 네가 나한테 준 우정.
진짜 많다.
내가 준 건 이거에 더 두 배는 더 될걸? 자, 얼른 이제 너도 가져와.
아, 싫어.
야, 빨리 가져와. 야, 너 안 가져오면 너 실습실에서 빵 먹은 거 다 말할 거다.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이게 뭐 그렇게 소중하다고 하나를 안 주냐.
야, 가져왔어.
가져왔어?
야, 너 뭐하냐?
아무것도 아니야.
야, 여기.
이게 뭐야?
네가 준 우정.
이게 내가 너한테 준 우정이라고 이게?
응. 야, 봐봐. 네가 그만큼 나한테 관심이 없었다는 거야. 크기가 증명을 해주잖아.
씨, 아닌데? 야, 내가 얼마나 너한테 노력과 헌신을 다했는데 이거밖에 없다. 너 설마 잃어버린 거니?
응, 아니.
잃어버린 거지! 야, 너 잃어버렸네!
아니야. 아니야.
야, 진짜 너무한다.
아니야. 어, 내가 뭘?
어떻게 18년 우정을 그렇게 잃어버릴 수가 있어?
아니야.
와! 야, 내가 진짜 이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 우리 절교해!
아니야. 그래.
어, 잠깐, 잠깐, 잠깐! 신중하게 생각하고 끊어.
아, 저 유창이 왜 이래? 야, 왜 이래? 야, 야. 야. 아, 됐어! 아니, 내가 미안해, 미안해. 야, 앉아서 얘기하자. 어? 아니, 아, 내가 뭘 잘못했는데 말을 해줘야 알지.
야, 너 잘 생각해봐. 너 저번에 수학여행 명륜진사갈비 가서 누구 옆에 앉았어? 다른 애 옆에 앉았잖아.
아, 근데 그 봉식이가 고기를 잘 구워.
그리고 집에 가는 길에 나랑 앉자고 했는데 숙자 옆에 앉았지. 네가 숙자랑 3시간 동안 하하호호 거리는 동안 난 이름도 모르는 남자애가 코 고는 거 듣느라 죽는 줄 알았다고.
아니, 근데 그거는 선생님이 홀수 짝수로 앉으라고 하셔가지고 그런 거죠.
그리고 저번에 학교에서 편의점 같이 가자고 했는데 다른 친구랑 먼저 가버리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미선이가 너한테 단짝 친구하자 그랬을 때 그러겠다고 했잖아. 저번 주 금요일 학교 복도에서 다 들었어.
아니, 야, 아니, 근데 그 미선이가 그렇게 하자는데 내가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해?
그리고 너가 내가 준 우정을 그렇게 잃어버릴지 몰랐어.
어? 아니야, 잃어버려.
넌 이걸 보고 어떤 생각이 들어? 너가 너무하다는 생각은 안 해? 야, 솔직히 우리가 단짝은 맞아?
아니, 내 말 좀 들어봐.
야, 설마 내가 준 우정 다른 애한테 줬니?
아니야. 안 줬어.
다른 애한테 나눠줬어?
아니야.
아, 나눠줬겠지.
아니야.
넌 친구가 많으니까.
어, 아니야. 아, 아니야. 안 줬어.
누구한테 줬어? 어?
아니, 내 말 좀 들어봐.
미선이한테 줬어?
아니야, 안 줬다니까.
숙자한테 줬어?
아니, 안 줬어.
아까부터 왜 그래 진짜!
아, 나 됐어.
야!
니랑 얘기만 하면 답답해 죽겠어. 니 유치하게 받아주는 것도 한계가 있지. 그거 니 가지던지 알아서 해.
그래! 나도 너 맘에 안 들었어. 나도 아예 안 들었거든?
잘 됐네! 야, 이거 가지고 아주 새 친구 왕창 사귀어야겠네! 근데 얘는 얼마나 잃어버렸길래 이만큼밖에 안 남은 거야. 야, 정다영!
아, 왜?
이게 뭐야?
아, 이거 네가 준 우정!
그러니까 이게 뭐냐니까?
추억 상자.
어?
아니, 네가 준 우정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거든? 그래서 아빠한테 물어보니까 아빠가 추억 상자 만들었니? 라고 하시는 거야. 그래서 아니요? 라고 했지. 그래서 만들었어. 이게 우리가 단짝이라는 증거야.
야, 대박!
응?
이거 우리가 7살 때 평생 단짝하자고 하면서 맹세하면서 맞췄던 거잖아.
아! 어! 그니까.
야, 이거 다시 껴볼래?
이야, 좋아.
오! 야, 완전 딱 맞는데?
그니까 변한 게 하나도 없어.
<laughs> 야, 미안해. 아니, 주말인데 다른 친구는 애들이랑 놀러 다니던데 난 혼자 심심해서 그냥 너한테 그렇게 화풀이한 거였던 거 같은데 미안해. 아, 이거 내가 다시 가져가도 될까?
당연하지. 믿겠네. 같이 들자.
고마워. <laughs>
고마우면 맛있는 거 사라.
콜! 마라탕 2단계 땅콩 소스 추가하고 꼬마야까지!
마라탕 2단계 땅콩소스 추가하고 꼬마새우까지! 이건 네가 들고 이건 내 거!
야! 야, 박수가 들어준다며!
가자!
아!
잠깐만요. 둘이 먹으면 한 명이 죽어버리는 조건.
저 미스에이 수지 닮았죠? 아니요.
아니야.
제가 그거 수지 셀프 따라해볼게요. 그거 이거 찍어 그 레디 액션 해주세요.
레디 액션!
역시 우유는 허쉬 초코. 어때요? 저 수지 같죠?
아니야.
같아요. 이제 그만 그만해요. 사람들 다 쳐다보잖아요.
완전 이거 맛있어요.
초코우유가 다 거기서 거기죠 뭐.
아니에요. 내가 보기에는 여기 세븐일레븐 초코우유는 뭘 더 탔다니까. 이게 더 맛있어요.
아, 저희 동네 세븐일레븐이 없어가지고 저는 잘 모르겠어요.
세븐일레븐이 없어요?
근데
제가 초코우유 앞으로 많이 사다 줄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 근데 우리 그 뭔 얘기하고 있었죠?
아까
막 남자친구 얘기했다, 맞다. <laughs> 아니, 제가 또 너무 요즘 설레는 일이 있어가지고 자랑하고 싶어서. 아니, 얼마 전에 제가 우리 오빠랑 같이 치킨을 먹었거든요?
네.
근데 치킨 한 마리 이렇게 닭다리가 두 개 있잖아요. 그걸 다 저한테 준 거예요. 이거 완전 찐사랑 아니에요?
남자친구 되게 잘 챙겨주나 봐요.
맞아요.
그런데 그러면 닭날개는 누가 먹어요?
그거는 오빠가 먹었어요.
아, 날개 먹으면 바람 핀다던데.
아, 뭐 그런 소리를 해요.
아니, 농담이죠. 그냥.
그런 소리 하지 마요.
알았어요.
아, 그리고 또 있어, 또. 아니, 제가 또 얼마 전에 막 이렇게 아파가지고 집에 이렇게 있었는데 오빠가 우리 집에 이렇게 본죽을 사들고 온 거예요.
네.
너무 sweet하지 않아요?
아, 남자친구 엄청 자상하네요.
맞아요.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네.
이거 진짜 설레요. 제가 얼마 전에 우리 오빠랑 데이트를 갔거든요.
네.
근데 또 막 잘 보이고 싶어서 막 구두도 이렇게 높은 거 신고 막 이렇게 예쁘게 꾸몄단 말이에요.
네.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막 발이 텅텅텅텅 붓는 거예요. 그때 우리 오빠가 본인 신발을 벗어서 저한테 신겨주고 제 신발 구두를 우리 오빠가 신었어요.
어떡해.
너무 설레지 않아요?
어떻게 발 사이즈가 맞았나 봐요.
맞더라고요. 천생연분.
그렇구나. 그런데 그 정도는 이제 친구 사이에서도 조금 해줄 수 있는 것들 아닌가.
아닌데.
저는 그 친구 사이에서도 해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뭐 그 정도쯤은?
아, 그거는 친구가 아니죠.
아, 제 남자친구는요. 제가 치킨 먹고 싶다고 하면은 맨날 굽네 볼케이노로 시켜주거든요. 제가 그거 제일 좋아해가지고.
나는 맨날 시장 통닭밖에 안 사주던데.
그리고 제 남자친구는 저 아프다고 하면은 저는 안 와도 된다고 계속 말하는데도 꼭 집까지 직접 와서 자기가 직접 죽도 끓여줘요.
하나도 안 부러워요.
그리고 제 남자친구는 저 다리 아프다고 하면은 맨날 저 안아주고 업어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제가 무겁지 않냐고 내려놔도 된다고 막 그러는데 하나도 안 무겁다고 막 깃털처럼 가볍다고 막 그랬어요.
하나도 안 부러워요. 그래도 우리 오빠는 저 공주님이라 불러줘요.
공주님이요?
네.
제 남자친구는 저 여왕님이라고 불러주거든요. 자기가 평생 모시고 살겠다고 하지 말라 그래서 그냥.
근데 진짜 이쯤 되니까 예린 씨 남자친구 완전 궁금하다. 어떻게 생겼어요?
제 남자친구.
아, 그럼 저도 보여줄게요.
아.
저 보여줄게요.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보여줄까요?
좋아요.
네. 하나, 둘, 셋. 내가 춤이 더 있겠나? 왜 똑같지? 저 잠깐 그 전화 좀 한 번만 하고 올게요.
아, 스팸. 그러니까 왜 오지?
야, 왜 안 받지?
제가 한번 걸어볼게요.
누군데?
엄마.
엄마? 엄마면 받아야지.
엄마. 자기랑 있을 때 자기한테 집중해야지.
아, 뭐?
지금 바빠가지고 못 받았나 보다. 제가 한 번만 더 걸면 받을 거예요.
아, 누군데?
아빠. 아, 왜?
부모님 둘 다 전화 온 거야?
그러네. 왜 이렇게 전화 오지?
아, 그럼 전화 온 김에 인사드리러 갈까? 부모님 뭐 좋아하시지? 고기?
아, 자기야.
과일? 어?
자기야. 우리 지금 며칠 됐지?
30일?
그러니까 딱 100일 되면 가자. 어때?
100일?
어.
아, 이번엔 누군데?
아, 친한 친구. 아씨. 야, 오랜만이다. 오늘 친구들 많이 만나네 내가. <laughs> 중학교 동창들.
아, 그 오빠가 말했던 그 친구들?
중학교 동창들.
안녕하세요, 저 오빠 여자친구예요.
친구긴 하지. 여자친구.
그러니까 말하는 게 여자, 사람, 친구.
어? 아, 여사친?
얘가 좀 장난이 심해 원래 중학교 때부터. <laughs>
우리 다음 주에 100일이잖아!
뭐? 야, 우리 내일 모레 우리 50일이잖아.
무슨 말이야 이게?
자기야, 그게 아니라
뭔데 이거?
저기요, 이 사람이 지금 우리 셋이 다 돌려사귄 거 알아요?
네? 오빠 무슨 말이야 이거?
자기야, 그게 아니라 아이씨, 좆됐다 씨.
왜요?
왜요? 어디 어린 년이 우리 오빠한테 꼬리를 쳐?
아, 무슨 꼬리를 쳤다 그래요? 근데 누구신데요?
자기야 현장 찐다 이 새끼! 어디서 우리 오빠를 꼬리고 난리야!
싸움. 무슨 일 있어요?
안 왔어.
내가 맞는데.
네, 나갑니다.
<clears throat> 아, 안녕? 아, 너랑 다시 잘해보려고 온 건 아니고, 아, 나 사실 너 보고 싶어서 왔어.
아이고, 여기 문이 이상하네. 아, 경첩이 좀 말을 안 듣고, 아, 문고리가 왜 이렇게 안 돌아가지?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여기 흠집도 난 것 같은데. 아, 어떡하지? 아, 이거, 예?
누구세요? 아, 예, 김승현 집 아닌가요?
어. 아, 그 이삿짐 센터에서 오셨구나.
네?
제가 이사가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요. 그 마당에 물건이 너무 많아요.
아니.
이게 공구함이고 이게 그 잔디깎이 기계인데 그 이거 들고 창고로 따라오세요. 네, 저 따라오시면 돼요. 예, 예.
아, 네.
예, 여기 가는 길 문턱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 예, 예.
아니, 거기서 온 사람이 아니.
아, 예, 네, 네. 아, 예, 조심하세요. 아, 물건이 좀 많죠? 예.
아, 네.
아, 네, 지금, 네. 아, 제가 이 잔디깎기를 10년 정도 사용을 했는데 모터가 훨씬, 예.
아, 저기요! 거기서 온 사람이 아니라 김승현이라는 사람 찾아왔는데요.
예.
여기 안 사나요?
그게 누구죠? 예. 예.
아무래도 제가 집을 잘못 찾았나 봐요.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예. 예.
아, 그 혹시 주변에 키 이렇게 크고 덩치 이렇게 큰 사람 못 보셨어요?
네. 아, 키 크고. 아, 덩치.
아, 그 사람 농구도 했었어요. 막 슛 막 이렇게 막 던지고 막 드리블 막 이렇게 막 하고 농구 해보셨어요?
아, 그래요? 네. 네. 누구야! 난 돌격대장 송태섭 간다! 간다! 난 제치수 북산구 대장이다. 간다! 야, 이 개새끼!
진짜 죽여버릴 거야!
뭐야 이게?
아, 저기요.
아, 예.
농구 왕년에 좀 해보셨나봐요. 아, 진짜 잘하시네요.
아, 슬램덩크라는 만화 아시죠? 제가 그거 보면서 딱딱 이렇게 넣거든요.
아, 근데 그 사람도 그거 많이 봤었는데.
아, 뭐 그때는 저희 친구들끼리 막 TV 앞에서 막 슬램덩크만 보고 그랬죠.
아니에요. 그때 그거 보는 사람 별로 없었는데.
아, 역시 아니겠죠. 그 사람은 키가 되게 컸거든요.
아, 그러니까요. 네.
아, 이만 진짜 가보겠습니다. 귀찮게 해드려서 정말 죄송해요. 안녕히 계세요.
근데 그 남자분을 찾아온 이유가 뭘까요?
네? 아, 그 사람이
네.
저한테 청혼했었거든요.
네.
군대 갔다 오면 결혼하자고. 근데 제가 딴 사람 만나버렸어요.
야! 그건 아니지! 남자가 군대에서 어떤 개고생한지 알고 있긴 해요. 예? 육겹 서서 쏴! 앉았어! 엎드렸어! 육겹 육겹 이거 댄스 훈련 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저기요?
아직 한 발 남았다. 야! 어? 안 돼! 나의 비밀을 적에게 알리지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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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세요! 괜찮으세요?
제가 죄송해요. 제가 군대 생활에 PTSD가 있어가지고.
PTSD.
남자들 조심해.
근데 서울 공기가 원래 이렇게 좀 탁했나?
아, 네, 그렇죠.
미세먼지가 조금.
요즘 차도 막 많이 다니고 황사도 딱 불어가지고.
아, 네, 맞아요, 맞아요. 아, 제가 서울만 6년 만에 올라오거든요.
아, 그러신가요?
네.
저는 어디서?
아, 저 전주에서 왔어요. 가보셨어요?
아, 네, 그 영화 말이라고 한번 가본 적.
영화마을이요? 저 그 사람이랑 거기서 데이트 진짜 자주 했었는데.
네네네. 아, 나는 그때 혼자 갔어요. 예, 영화에 관심이 좀 많아서 영화제도 보러 다니고 혼자 갔어요.
아,
네.
그땐 좋았는데.
그러면은 그 전주에서 여기까지 오신 거잖아요.
네.
지금은 새벽이고요.
그쵸?
그 남자분을 찾아뵈러 새벽에 오셨다는 건 그 남자분을 많이 사랑하시는 건가요?
잘 모르겠어요. 네. 사랑해요. 사랑했어요. 근데 제가 너무 늦게 와버렸나 봐요. 혹시라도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꼭 붙잡으세요. 저처럼 후회하지 마시고. 이만 가볼게요. 감사했습니다.
잘가, 효빈.
아, 감사합니다.
아,
방금 뭐라고 하셨어요? 방금 효빈이라고 하시지. 제가 이름 알려. 잠시만요. 김승현 맞아?
안녕.
아니, 내가 너를 몰라볼 리가 아니, 너 분명 키가 되게 크지 않았어?
어, 그치.
아니, 되게 많이 달라졌다.
군대에서 사고가 좀 있었거든.
사고? 무슨 사고? 큰 사고야?
지금은 괜찮으니까 걱정하지 마. 어,
내가 진짜 미안해. 내가 너 입대하는 날에 아침 일찍 와서 너 배웅해주기로 했는데 내가 너 버리고 그냥 가버렸잖아. 내가 진짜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고마워.
그거 알아? 너 정말 일찍 왔어.
뭐라고?
정말 일찍 왔다고. 입대하는 날 아침에 와서 대답해 주겠다 그랬잖아. 근데 지금은 아직 해도 안 떴는걸? 일찍 와줘서 고마워.
고마워. 나 늦었을지도 모르겠지만 너랑 다시 잘해보고 싶어서 왔어.
어, 나 만나는 사람 있어.
만나는 사람이 있구나. 아, 축하해. 행복하길 바래.
고마워. 나 있잖아. 네가 새 사랑을 만났으면 좋겠어. 안녕.
안녕.
둘, 셋.
언제?
어디서? 누구랑? 무엇을 어떻게 왜? 시작! 감사합니다. 둘, 셋. 야! 너도 할 수 있어! 사랑! 감사합니다.
둘, 셋! 만나지 마! 잘못 만나셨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